전철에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막 피곤하고 막 이러다 보는데 제가 이제 이 시간 타임을 알아서 내가 이제는 노약자석을 앉아요.
음, 음,
그러니까는 어르신들이 많이 다닐 때 그 시간대는 될수나는 그 자리를 안 앉아요. 그러나 아홉 시가 넘으면은 아홉 시가 넘으면 저는 그 자리가 비어 있으면 그 자리에 앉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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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그것도 어제의 일이야.
음,
어제가 어제도 이제 한 열 시가 넘었는데요.
네.
제가 이제는 그 전철을 딱 타는 순간이었어. 근데 이쪽에 노약자석 이렇게 세 개가 이렇게 딱 비어 있는 거야.
음, 음,
내가 잽싸게 그냥 앞에 딱 여기를 딱 앉았어. 그러는데 두 분이 등산 갔다 오다가 여기를 앉은 거예요.
음,
둘이 이제 둘이 이제 나란히 앉으려고 딱 앉는데 그 다음 정류장에 가서 나이가 드신 분이 이렇게 약간 이렇게 왔는데 올라왔어요.
음,
저 봤어요. 근데 저, 제가 다리가 너무 아팠던 거야.
음, 음.
짐도 많고. 그래서 내가 안 앉았어.
음.
안 일어났어.
안 일어났어.
안 일어나고 버팅겼어.
어, 어.
버팅겼더니만은 옆에 있던 사람이 아유 젊은데 음 그냥 이러는 거야. 난 그 소리가 들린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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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네가 일어나. 내가 이제 속으로 그러고 있는데 <laughs> 이 사람이 이제는 보다 보다 못하고 이제 일어난 거야.
어,
여기 앉으세요 하고 이제 이랬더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러, 이러는 거야.
어, 어, 음,
그러니까는 그 사, 그 나이 드신 분들 내가 이제 딱 봤지. 굉장히 할머니면은 내가 일어나요.
음,
어느 정도 니 그 저기 다리나 내 다리나 거의 비슷비슷할 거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그 정도는 일어서 계셔도 되겠다 싶어가지고 내가 다리가 아파가지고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뻗고 앉았거든요.
어, 어, 음,
그랬더니만은 이러니까 아니라고 그냥 앉아요 이랬어. 그랬더니 그 옆에 있던 남자분이 하는 얘기가 그럼 제가 일어날게요. 또 이러는 거야.
음, 어,
그러면 내가 속으로 그래 그럼 네가 일어나 남자니까. 내가 이제 그러고 있었어. 그러고 난 다음에 어떻게 했을 것 같아 제 행동이요. 어?
음, 아, 어, 어, 음.
그냥 눈을 감아버렸어요. 열 시가 넘었기 때문에 눈을 감고 에라 모르겠다 나도 있지 어차피 이제 뻔뻔하게 됐으니까는 그냥 뻔뻔해지자 하고 이렇게 눈을 딱 감고 있어요. 그리고 나더니만은 한 정거장 있다가 내리는 거야. 어?
아, 아, 거기 앉았던 분이, 음, 음,
예. 그러니까는 이 사람도 아 왜 내 왜 아 여기 그냥 아, 아니에요. 아니 이러고 나서 내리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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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그냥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는 나이 먹은 사람들이 꼭 그 노약자 그 자리에 앉으려고만 하는 게 아니라 의외로 또 이런 것들이 이런 그 상황들이 있어요.
음, 음.
이 나이가 굉장히 드셨는데 제가 저는 이제 그 자리에 잘 안, 앉아요. 열 시가 넘으면은요.
잘 앉아요? 어, 네.
예, 열 시 넘으면 저는 앉아요.
<laughs> 어, 어.
왜? 나도 그 나이가 이제는 넘었으니까.
아우, 그 나이가 넘었어요?
어, 넘었기 때문에 난 앉아도
그럼
그건 아- 그건
돼요.
거기 아니지.
아니지. 그 육십오 세가 넘어야 돼.
거기 육십오 세인데 무슨 무슨 소리야.
아, 그래요? 육십오 세예요?
육십 세 아니고 육십오 세야.
네. 아, 그래요?
어, 어떤 분은 막 뭐라 그래.
이, 이 교수님은
예.
음, 음,
사십 대로 보여요.
아,
음.
그러니까 오해 많이 살 거라고.
정신 연령은 삼십 대요.
그래, 맞아요.
그럼 육십오 세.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보면서 시대에 어,
음, 음,
근데 나는 나래도
때로는 <clears throat> 네.
음, 네.
나래도 만약 소장님 같은 경우에 거기 앉으시면 욕할 것 같아요.
아, 아,
아, 그래요?
아이고 복장도 특이하고 생긴 것도 특, 화장도 특이하고 <laughs> 뭐, 뭐 하는 여잔지 모르지만 싸가지도 더럽게 없네 이럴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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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아, 아, 어,
뭐 캬바레 드나드는 여자라면
아,
어, 어, 그러니까 어, 야 밤에 캬바레 가는 복장을 어떻게 낮에도 저렇게 하고 다니냐.
어, 어,
한번 출까요?
음.
<laughs> 한번
네?
<laughs>
죽어요. 한번.
아니, 그래도 저는 이제 캬바레 쪽으로는 잘 안 봐요.
음,
음,
음, 음,
캬바레 쪽으로는 안 보고, 혹시 이렇게 무용, 무용한다는 얘기를 참 많이
음,
무용, 무용.
해요.
음, 음,
무용하시지 않으세요?
음.
꼭 무용하는 사람 같아. 그러면 아니에요.
제, 제, 제비족은 아니고
제가 그렇게 얘기하죠. 어.
음, <laughs>
제비녀.
<laughs> 예, 그래서 그런지는 몰라도 남자가 잘 꼬이지는 않습니다.
어, 음, <laughs>
겁, 겁나서 그 딜이 되겠냐?
잘 보일 것 같아요.
웬만한 남자, 여자가
예,
음,
복장이 딱 이러면 겁이 난다고.
예.
어우,
그렇죠.
어,
이건 무슨 내가 혹시 잘못하다가 무슨 봉변을 당할 것 같고 세 보이니까.
아, <laughs>
아,
음,
예.
요즘 뭐 뻑하면은 성 무슨 뭐 이게
음,
그렇죠.
얘기하잖아요.
아, 아,
어.
만만해야 딜이.
음,
만, 좀 만만한 구석이 있어야 들이대지.
네.
눈 동그랗게 뜨고 다니면 겁나가지고.
음, <laughs> 아, 어, 음, 음, 아,
그래가지고 저는 그런 그 노약자 자리에서 그런 상황 상황들을 이렇게 많이 제가 겪거든요.
노약자가 저거야. 노,
예.
네,
노련하고 약삭 빠른 사람이 앉는
음,
아, 예.
자리야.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거기에 좀 이렇게 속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음,
음.
노약자 자리에 이제 앉기를 하는데, 어, 우리 나이 드신 뭐 시어머니하고 시어머니들도 마찬가지로 시대가 그렇게 되는 거와 맞, 하- 했듯이, 어, 그- 너무 나이 드신 분들이 그렇게 막 그런 거를 구분을 따지다 보니까는
음, 음, 음,
그건 안 되죠.
요즘 젊은 애들들이, 청소년 애들들이 진짜 우리 그 자리 있잖아요.
음, 네, 어, 음,
일반적인 자리에 절대 어르신들이 앞에 와도 양보 안 해.
양보 안 해. 아, 양보 안 해.
예.
안 해.
경, 경로서로 가라고요?
어, 안 해, 안 해, 안 해.
경로석으로 가래. 당신네 그 자리로 가세요 하고.
어,
그래갖고 내가 한번 물어봤,
예.
음, 양보 안 해.
내가 물어봤어.
어, 어,
이제 할아버지 한 분하고 이제 학생이 이렇게 탔는데 그 학생이 앉아 있으니까
음, 네,
네.
할아버지가 하, 이 젊은 학생이 이 노인한테 자리를 좀 양보할 줄 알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학생이 딱 쳐다보니 할아버지는 젊었을 때 많이 앉아봤잖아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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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laughs> 그렇지. 그러니까는 요즘 애들들이 그렇다니까는요. 그리고 절대 안 일어나요.
그리고 학생들도 피곤하죠.
아, 피곤하죠.
음,
가방도 무겁고.
얼마나 피곤해.
그러니까 각자의 짐은 각자가 다 무거운
음. 아,
예, 예.
거야.
그런 것
아,
그
같아요.
아,
근데
반드시 누구한테 누구를 한다는 게 없는 거죠.
응,
요즘 그 노인 연령이, 그러니까
응.
네,
네네.
우- 지금 이 세대가, 여기
음,
음,
세대가 아주 힘든 세대라고 난 느끼는 게,
음,
예.
네,
노인이 예전에는 육십이면 네, 뭐 오십
네.
음,
대부터 노인에 들어갔는데 그래서 그만에 대한 어떤 예우가 들어갔는데
네네.
그렇죠.
음, 음,
그렇지.
이게 노령 인구가 많아지다 보니까 이게 육십, 육십오, 이게 자꾸 올라가.
음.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육십 대면은 내가 노인 예우를 받으려고 했는데
예.
음,
육십오로 쭉 올라가고
또
네.
<laughs> 그 육십오 되면 또 칠십으로 올라가고
올라갔어요. 예. 그렇죠.
음, 음.
아주 애매한 세대고.
그 지금 지금 아마 칠십오 세 정도가 적당하지 않나 또
어.
맞아요.
그런
치, 어,
칠십오 세
얘기도
예. 칠십오
정도?
나오더라고요.
세들도 보면은 되게 젊어요.
어, 젊어요. 맞아.
어.
어, 칠십오 세도.
젊고, 대래 지금 뭐 구십이 넘은 사람들이 더 정정하셔요.
아니 그 동시대를 동시대를 살면서
건강하는 거와 마찬가지로. 예,
음,
자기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예.
음,
어떤 분은 젊은 노인으로 사는 거고
음, 음,
음, 음.
어떤 분들은 정말 늙은 늙은
음. 대접만 받으려고 하고,
음, 음, 음.
젊은이로 그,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되는 거지.
어, 맞아.
예.
음, 음,
음.
그 뭐 전문 용어도 있잖아요. 꼰대라고.
음.
예.
그래서 지하철에서 큰
대우만 받으려고 그러는.
예,
소리 많이 나요.
네, 많이 나죠.
예.
예.
어르신들이 막 잘 일어나라 그러고
음,
어.
막 그렇게 학생들한테도 많이 하더라고.
음,
이제 그런 게 상황들이 많이 발생을 하다 보니까는 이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이 일반석에 와가지고 이렇게 좀 자리를 좀 이렇게 양보를 좀 하려고 그러면은 아니야 아니야 그냥 한 번 정도는 거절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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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거절을 했는데 예전에는 안 그랬어.
음, 음, 음,
당연하듯이 그냥 이 벌떡 일어나면 아무 소리도 않고 그냥 앉는 거예요.
음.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닌 거야.
아,
그래서 보면은 어떤 경우가 좀
아유 한 번 좀 앉아.
음,
흐뭇하냐 하면 한 오십, 육십 대 되는 분이
예, 예.
음, 음.
육십, 칠십 대 되는 분한테 자리를 양보하는 게 오히려 보기가 좋아.
그렇지, 그렇지.
아, 어,
비스,
그리고 저번에 전철을 한번 탔는데 그분 연령이 칠십오 세인데
예.
음.
어, 네네네.
그 댄스 하는 분이에요. 근데 이분 얘기가 그 구 호선을 타는데
아, 예. 음,
예.
음,
절더러 우리 완행 타고 갑시다 이러는 거야.
음, 완해?
어.
어, 음.
그래서 어, 급행이 더 낫지 않으니까 급행은 젊은이들 몫이지.
아, 맞아.
그러니까
아, 그렇지,
급행이 있어요.
급행은 바쁜 사람들이 타고
그렇지. 어,
아,
목적지가 널널한 사람은 완행을 타라 이거야.
완해. 어,
그러니까
아,
어.
어떻게 보면 그런 게 배려, 보이지 않는 배려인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럴 수도 있죠.
음, 맞아요. 예.
어,
급행이 있어요.
그러니까 서로
음,
음,
서로 이익을 위해서 쫓다 보면
네네.
음,
힘센 발에 밟히고 힘센 놈한테 밀리고 이러는데
예.
아, 음,
바쁜 사람들은 에스컬레이터로 가고
음, 음, 음.
음,
한가한 사람, 늦게 가도 되는 사람 계단으로 가는 게 좋지 않느냐.
그렇지, 그렇지. 예, 예.
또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음,
거죠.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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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양보하고 배려하고 이러면은 진짜 우리가 살기 좋은 사회가 되지 않을까
음,
그렇죠.
하는데, 그렇지가 지금 이제 현재는
예.
음, 음.
못하는 부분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에스컬레이터가 망가지지 않는 나라가 좋은 나라거든요.
예. 네.
네.
근데 우리나라는 떡하면 에스컬레이터 고치고
어, 뭐,
너무너무
고쳤다.
고장, 고장이라고 써붙이면 진짜 난감할 때 많지.
망가져.
왜냐하면
진짜요.
어.
예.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거기서 뛰니까 망가지는 거야.
어.
아,
가만히 서 있으면 안 망가지는데 거기서 뛰니까 균형이 안 맞으니까 결국은 자업자득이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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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렇지, 그렇지.
음,
그래서 우리 국민들의 강점이자 약점인 게 빨리 추진하는 건 되게 좋은데
예.
음,
너무 서두르다가
음.
음,
이제 오수가 난단 말이죠.
아, 이게 이
아,
음.
교수님이
네.
응.
그 엘, 에스컬레이터 뭐 엔지니어세요? 어떻게 잘하세요?
아, <laughs> 아, 아니 에스컬레이터 애용자입니다.
아, 아, 아,
아, 그럼 뭐, 그렇지.
<laughs>
많이 고장이라고 써 있고,
어,
어, 그러니까 그 고장나는 이유가
그렇게 해요.
예,
아, 예.
그래서 그렇다 그러더라고.
아, 그러니까 그걸 타고도 빨리 가려고 거기서 뛰어서 막
아,
그러니까,
내려간다 이
어, 어, 어,
그러니까.
말이죠.
어, 어, 어.
와, 그러니까 굉장히 급한 거지.
근데 그, 그게,
그러면 다행이지.
음.
앞에 서 있는 사람 욕을 해.
예,
아이, 거- 가만히 서 있을 거면 왜 여기 이 줄에 있냐 얘기야.
어, 어,
아,
그래서 그것도 은근히 세력 싸움이
예.
예.
오른쪽 줄은 서 있는 줄이고 왼쪽 줄은 올라가는 줄로
서리, 아, 맞아요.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맞아요.
상식이 돼.
예,
예.
그게 사실은 잘못된 상식이거든.
응,
아,
왼쪽이나 오른쪽이나 거길 보면 서 있잖아.
아,
응.
손잡이를 꼭 잡읍시다.
네, 손잡이
네네.
뛰거나 걷지 맙시다.
잡으라고 돼 있어.
딱 서 있는데 뛰거나 걷는 게 당연한 걸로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예, 예.
그러니까는 이게 뭐냐면은요.
어, 음,
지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란히 올라갈 수가 있잖아요.
음,
음.
내려올 때도 나란히 하잖아요.
네, 네. 음,
결국은 이 에스컬레이터를 좁히는 수밖에 없어.
음, 음. 혼자 타게?
좁혀가지고 혼자만 올라갈 수 있게끔.
혼자? <laughs> 혼자, 혼자.
그러면은 굳이
아유,
아유,
뛸 수도,
아유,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네?
그,
어. 그건 아니야?
아니 근데 그 에스컬레이터 그 방식이
그건 아니야. 음, 음,
예,
어, 오래전에는 지금과 같이 그냥 서서 가다가 중간에 한번
예,
음,
지나가 가는 길로다가 한번 한 적이 있어. 제도적으로.
음, 음,
오, 예, 예.
여기는 서 있는 줄, 여기는 뭐 가는 줄 이렇게 해가지고
어, 한때 그래
예, 예,
했다가 예, 그러다가는
권장사항이기도 해서
음, 음,
지금으로 이제 다 서 있는 줄로 이제 된 거거든.
예,
음.
근데 제도적으로는 그렇게 같이 서 있는 걸로 하더라도 관습이나 사람들 관행이
네. 음.
네.
이게 한쪽은 서 있고 한쪽은 걸어가는 걸로 다 지금 거의
상식적으로
예, 예,
되거든요.
그렇게
아, 그렇게 돼
예, 예, 예.
생각하죠.
그러면 사실은 그게 어떻게 보면은 맞는 거일 수도 있지도 몰라요.
있죠.
국어 단어도 보면은 국어 어학원인가 거기서 이제 표준말을 정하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사투리 같은 걸 많이 쓰면은
음, 네.
예.
이것도
음,
표준말이 될 수 있는
표준말로 돌아가는 게 있다고요.
인정.
그렇죠.
맞아요.
관습을 많이 보는 게 있기
어, 예.
중류 사회에서 가장 많이 쓰는
때문에 예.
음,
거로.
그게 이제 그런 부분도 있, 있다고요, 그래.
표준어. 맞아요. 지금은 뭐, 오른쪽은 진짜 서 있고, 왼쪽은 빨리 가서는 막 올라가죠.
예, 예.
그러니까 지금 그냥 그렇게
어,
근데 이제,
돼 있는 거 누가 시키지도
어, 그렇게 돼
예,
않았는데.
있어.
그러는데 실질적으로는 걸어가지 못하게끔 돼 있어요.
응, 응,
아니, 그러니까 써,
거기에 표시가 돼 있잖아요.
응,
써붙인 거는 그렇게 돼 있지.
예, 그러니까는
응, 응,
예, 예.
그게 고장의 원인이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긴 거예요.
응. 그렇지. 우리 급해.
그러니까는 보면은 어, 급할 수밖에 없는 거야.
응, 엄청 급해. 응,
왜 그 전철의 시간을 놓쳐버리면 십 분이 예, 들어올 때 되면 더 급한 거야.
응. 전철이 또 들어올 쯤 되면 더 급해. 어, 맞아.
그러니까는 뭐 십 분이.